자, 오늘 사왔습니다. 일단. <laughs> 자, 요거는 이 점 오 인치 하얀색 웜. 자, 요렇게 오늘 장목에 있는 에이스 낚시점에서 살짝 사왔고, 자, 요걸로 일단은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저는 이제 외항이 아니고 외항에서 오늘 혼자 살짝 낚시 한번 즐겨 보겠습니다. 자, 시작합시다. 그리고 저는 지금 오늘 루어 낚시를 지금 해 놓았는데, 아, 거제도권에 지금 오시면, 아, 캐스팅볼 아니면 찌낚시 채비 한 삼 호, 뭐 이 호나 삼 호 이렇게 달아가지고 찌낚시 채비로 좀 원거리를 좀 한번 날려 보십시오. 아, 그런 식으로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좋은 조과를 올릴 거예요. 뭐 마리수보다는 큰 거. 여러분들 어차피 원하는 게 그거 아니에요. 작은 거 막 한, 한 열 마리 잡고 나면 아이고 메시 이거 뭐 이제 이래, 이래, 이래 되잖아, 그죠? <laughs> 다 똑같아, 사람. 뭐 틀린 사람 없고 다 똑같은데, 자, 그거 말고 정말 그 중에서 아, 큰 거 한 마리 잡고 싶다, 딱 그럴 때는 제가 말하는 식으로 좀 원거리, 좀 멀리 좀 장타를 칠 수 있는 채비, 그게 구멍찌든 막대찌든 아니면 어, 캐스팅 플로어든 뭐 그런 거든 뭐 캐스팅볼이 있든 여러분들이 최대한 장타를 한번 쳐보시고 수심을 갖다가 어, 지금 에스에스 타입보다는 에프에스 타입 최대한 조금 내가 원하는 수심층까지 내려 가지고 내가 액션을 좀 주면서 잡을 수 있는, 자, 그런 낚시를 한번 즐겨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이즈 나올 거예요. 이야, 벌써? 형님 벌써 왔어요. 한번 보자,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와, 오늘 첫 수? 오우, 씨알 봐라. <laughs> 잠깐만. 한번 들어보이소. 앞으로 와보이소. 앞으로 와보이소.
뒤세포가 그 그냥 그냥 뒤세포서 그냥
오, 역시, 역시 오늘 해 딱 뜨자마자 바로 첫 수.
진짜.
아, 진짜 사모님?
진짜.
형님 지금 세 마리째 연, 연타? 이야, 씨알도 괜찮네.
어? 한 사람 하게
히터.
어, 사모님 한번 봅시다. 앞으로 좀 가지고 오세요. 어이구, 씨알, 씨알 한번 봅시다.
야, 괜찮아.
야, 가지고 와보세요, 앞으로.
삼지는 되겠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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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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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쯤에. 아, 삼지 가까이 나오겠네. 와, 죽인다. 아이고. 어우, 요거는 묵직하게 올라온다. 자, 저도 오늘 한 마리, 근데 요거는 좀 작다. 한 이 점 이 지, 이 점 이 지는 조금 넘겠다. 자, 저도 오늘 첫 수.
와, 예, 뭐 초저녁에는 외항 쪽으로 작살나네 완전. 그냥 던지면 나온다. 던지면 나와. 시작한 지 얼마 됐다고 뭐 자꾸 히트 히트 그래서. 어. 어이구, 씨알도 나쁘지 않네. 앞쪽에 있어, 앞쪽에. 이. 자, 아이고, 막, 야, 이게 뭐 사이즈는 좀 차이 나도 그냥 뭐 선상이다, 선상. 자, 어제하고 똑같아요. 자, 지그헤드 오 그램, 요거, 어, 바늘이 짧은 거, 어, 이 점 오 인치 웜을 사용했기 때문에, 어, 바늘이 긴 거 사용하면 애가 좀 모양이 좀 그래. 그래서 좀 짧은 바늘이 있습니다. 그거 사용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이 칼치 낚시, 풀치 낚시 연안에서 즐길 때 항상 꽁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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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거제도권에서 요 꽁치를 조그만하게 다는 거, 큰 거 다는 게 아니고, 우리 보통 꽁치 미끼가 요렇게 낚시찜 파는 거 있으면 세 등분 정도 잘라 가지고, 아, 그거 다는 거, 그거 <laughs> 아, 여러분들 무시 못 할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서해안 가가지고 작년에 그렇게 해봤는데, 확실히 서해안은 좀 서해안 나름대로 또 이제 밝은 막 오색 반짝이 막 되는 그런 또 채비가 있습니다. 또 그게 또 잘 먹히더라고. 입질도 바로 왔다. 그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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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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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이고, 땡기는 거 봐라. 애들 와, 인자 막 인자 막 힘쓴다니까. 오우, 어, 애들이 인자 막 힘쓴다니까. 으. 오늘 한 콜로 치워가겠다, 우리 네 명이서. 자, 이 영상 보시고 주말에 오실 분들은 제가 장담할 건데요. 지금 거제도 북부권 뭐 거가대교 지나가지고 바로, 아, 가장 가까운 곳에 가장 고기가 잘 나오는 곳 제가 저 찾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분들, 그냥 무조건 구영이에요. 지금은 농소 쪽은 저기 궁농항 낚시공원 있죠. 그렇지. 궁농항 낚시공원 같은 경우는 지금 문 잠궜어요. 거기 어촌계장님인지 뭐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오우, 오우, 힘쓴다. 야, 힘쓰지 마라. 니는 칼치가 아니고 아직까지 풀치 아니가. 그래, 딱 뭐 먹을 만한 사이즈.
자, 이 정도 잡는 것도 보여드리는데, 야, 정말 고기 못 잡습니다. 그러면 낚싯대 부수십시오. 그래, 잘 온다. 어, 근데 왜 이렇게 가벼워? 없나? 없나? 좀 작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 우리 요거는 방생합시다. 뭐 금지체장이든 아니든 좀 작다, 그죠? 요거는 방생. 자, 제가 오늘 또 갑오징어 포인트 또 알려드려야 되니까, 아, 여기서 한 두 마리만 딱 외항에서 잡고 내항 쪽에서 오늘도 잘 나옵니다라는 걸 확인시켜 드리고 갑오징어 포인트 탁탁 찍어 드리고, 한 마리만 잡으면 좋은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갑오징어는 내가 억지로 싫어해. 내가 갑오징어를 갖다가 제대로 잡아본 적이 없습니다. 아, 그만큼 실력도 안 되고 그만큼 애들이 또 날 싫어해, 갑오징어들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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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모님.
왕진인가 안 왕진이 감이 안 온다 이게.
<laughs> 입질 오지요?
모르겠는데.
봐, 나만 그런 거 아니었다니까. 다 똑같다니까. <laughs> 자, 그리고 제가 당부 말씀 하나 드릴게요. 그 발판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어, 대포 건포항처럼 여기 발판을 놓고 하시는 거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어, 하다가 보면 이제 액션이 좀 안 나와요. 여기가 좀 높기 때문에. 자, 그러다 보면 자꾸 올라가시는 분들 계시는데 참 위험한 행동 중에 하나이니까 조금 자제 부탁드릴게요. 그런 충동이 막 느껴요. 하, 올라가서 내가 액션만 주면 잡힐 것 같은데 이 턱이 좀 높아. 자, 그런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한 명 올라가면 쭉 다 따라 올라가요. 이게 그러니까 조금 자제해 주시면 정말 고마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그래도 한 요만큼, 그래도 요만큼. 아, 이거 많이 잡았다. 그래도 초저녁에 잠깐 잡은 거 치고. 어, 어유, 상당히 좋은데 한번 봅시다. 오, 요거는 뭐 진짜 좋다. 옆에 형님이 잡은 거. 지그헤드가 지금 몇 그램? 십 그램? 십 그램. 와, 흰색 계열 이 점 오 인치. 하, 사이즈 좋다.
힘쓰네.
아, 힘쓰죠? <laughs> 오, 이것도 크네. 오, 형님, 이제, 이제 뭐 마리수가 아니라 이제는 씨알로 보네. 오, 이 정도면 뭐 좋은데. <laughs> 자, 갑오징어 낚시를 이 구영방파제에서 즐기실 분들은 여기는 여러분들이 여기 동네 분들하고 약간 충돌이 좀 몇 번 있었던 곳인데, 아, 자, 여기는 구영 방파제와 구영 해수욕장, 자, 그 사이에 있는 곳입니다. 어, 요 인근에 뭐가 없나? 뭐 안 보인다. 자, 요 위에가 참 좋은 포인트인데, 어, 낚시 금지라고 적어 놓으셨네요. 그 어민들 이 어구를 좀 앞쪽에다가 세워 놓은 것 같은데 사람들이 막 밟고 해서 조금 충돌이 조금 있었던 곳. 자, 여기 가로등이 한 개 쫙 있죠. 아, 왼쪽으로는 이 전기줄이 있고 오른쪽으로는 없습니다. 자, 이 포인트에 딱 서가지고 끝자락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아니면 정면, 자, 그렇게 한번 낚시를 해보시면 어, 꽤나 괜찮으실 거예요. 어, 여기 앞쪽에서 좀 앉아 가지고 의자 갖다 놓고 앉아 가지고 낚시하시는 것도 상당히 괜찮게 갑오징어 낚시를 즐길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주차장은 바로 저기 쭉 들어오는 요 부분. 자, 그리고 여기 물 올라오는 거 제가 한번 참고해 드릴게요. 이거 많은 분들이 이제 물이 빠지고 나면 저 밑에까지 빠지는데 물이 치고 올라오면 이렇게 넘, 넘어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밑에다가 어떤 물건 같은 거 놔두시면 쏙 빨려 들어가고 없습니다. 뭐 태클 박스도 그렇고 파도가 칠 때는 쑥, 쑥 이런 식으로 되니까, 아, 항상 뭐, 야, 여기도 낚시 금지 적어놨네. 여기 포인트에 여기도 낚시 금지 적어놨다. 와, 여기 대단한 포인트인데. <laughs> 어디서 하지? 저 글자를 못 봤는데. 어우, 큰일이네. 여튼 <laughs> 지금 제가 알려드리려고 했던 포인트에 지금 다 낚시 금지라고 적어 놓으셨네요. <laughs> 지금 여기, 여기도 낚시 금지 적어 놓고 저기 위에도 낚시 금지 적어 놓고, 아, 하여튼 뭐 포인트는 제가 이야기 드리려고 했던 자리는 이쪽이에요, 이쪽. 음, 근데 뭐 못 찾으시면 낚시 금지구역 <laughs> 적어 놓은데, 아, 여기가 그래도 포인트였구나라는 것만 생각해 주십시오. 아, 뭐 또 이렇게 낚시 금지 적어 놨는데 굳이 낚시는 하지 않을게요. 또 분쟁 생기는 거 그렇게 원치 않으니까요.